사 페이지의 분사의 역할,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것처럼 명사 수식, 그 다음에 보어 역할 이렇게 얘기했었고요. 그래서 명사를 꾸며줄 때는, 자, 분사는 명사 앞에서 꾸며줍니까? 명사 뒤에서 꾸며줍니까?
둘 다.
명사 뒤에서. 둘 다, 둘 다.
둘 다 꾸며준다라고 얘기했고, 어, 왜 그러면은 둘 다 꾸며주는 것의 차이점은 뭐가 있어요?
아, 둘 다.
뒤는 그거. 그 뭐지?
여러 여러 개 형용사.
더 붙어
그, 아,
어?
있는 자리.
그래.
아닌데? 있고 다 붙어 있고.
그래, 그거.
예.
쉽게 말하면 좀 더 길게 설명할 때는 뒤에서 꾸며주고 짧은 거 얘기할 때는 앞에서 꾸며주는 거라 그랬죠.
앞에 있음. 네.
그죠? 자, 그렇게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보어 역할은 무슨 보어 무슨 보어 있다 그랬죠?
주격보어, 목적격보.
주격 보어와 목적격 보어.
주격 보어와 목적격 보어 얘기하면서 주격 보어로 쌤이 써줬던 예문 두 가지 있었죠. 무슨, 무슨 형과 무슨 태.
The
능동.
능동태와 수동태.
아, 수동태.
수동태.
그러니까 간단하게 얘기하면 현재 진행형으로 얘기했던 능동태 구문하고 그 다음에 비동사에 ed 들어가는 수동태 있다 그랬죠.
네.
그거 얘기 하나였고, 그 다음 두 번째는 목적격 보어로는 내가 어떻게 썼다 그랬어요?
목적 보어는 그거 똑같은 거.
어.
맞잖아.
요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칠판 보세요. 주어가 이렇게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동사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목적어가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 자리에 목적격 보어가 하나는 ing로 들어가 있는 거, 그 다음에 여기에 목적격 보어는 하나의 과거분사 ed나 그 외에 불규칙 형태가 들어간다 그랬습니다.
네.
그러면 이거를 결정해 주는 거는 누구와의 관계를 갖고 결정해 주는 것이냐 이렇게 얘기한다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목적어가 뭐뭐 하고 있는의 의미를 가지게 되면 이거는 반드시 ing를 써야 되는 게 맞고, 이 목적어가 뭐가 당한다라는 느낌을 가지게 되면 이때는 수동태를 쓰는 게 맞다라고 내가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특별한 경우 이렇게 ing를 목적격 보어로 가지는 거는 동사가 특별한 경우로 결정해 준다 그랬는데 그 동사가 누구라 그랬습니까? 모르면 빨리 책 읽어.
지각.
그렇지.
지각.
지각동사의 see나 hear이나 아니면은 뭐 listen to나 적지 마세요.
Hear, listen to,
어차피 책에 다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뭐 watch나 기타 등등 이런 것들이 있다 그랬잖아요.
notice, present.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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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것들이 다 결정해 주는 거니까 반드시 기억을 하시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얘기 했으니까 다 됐고요. 어, 보어 역할에서 조금만 더 설명을 볼게요. 거기에 보면 목적격 보어 자리에 지각 동사 말고도 뭐가 있냐면 사역 동사가 있고 그 다음에 keep, find 이런 구조가 나오는데 얘들도 어차피 그냥 다 똑같은 얘기입니다. 그래서 뭐 ing를 쓰거나 ed를 쓰거나 전부 다 비슷한 얘기니까 문제 그냥 바로 답을 매기겠습니다. 신충렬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답 다 불러주세요.
네.
일 번은요?
목적격 보어, 주격 보어, 명사주가 아니라 명사수식, 명사수식, 명사수식.
이 번은요? 삼 번은요? 사, 사 번은요? 오 번은요? 오케이.
아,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넘어갑니다. 팔십오 페이지.
충열이.
자, A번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윤재현이 일 번.
네네네.
이거 singing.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요.
음, 일 번.
The car field.
답만 부르세요. 이 번은요?
Field.
아니냐?
안 했네?
했긴
했어요.
근데 왜 안 불러?
다 틀린 것 같아서.
아, 시끄러. 내가 언제 다 틀려가지고 내가 뭐라 카든? 빨리 얘기해.
Singing.
맞고. 삼 번.
Returned.
Returning.
Returned.
아까비. 그 다음 사 번.
Closed.
어, closed죠. 잠깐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삼 번 같은 경우에 they are relieved to see 하는데 요거는 일단 구문 독해상으로 잠깐만 얘기할게요. relieve가 무슨 뜻이야?
Relieve 진정시키다.
그렇지, 진정시키다지.
Wow.
그러면은 they are relieved라고 하는 거는 지가 진정이 된 거잖아요.
그대로 진정시키다. 아, 맞네.
맞죠? 진정이 된 거야.
네, 진정이 된 겁니다.
아니, 그러니까 누군가가 진정해라 했으니까 얘들이 긴, 진정됐을 거 아니야.
네.
그죠? 나 지금 켰나 이거?
네, 했어요, 했어요.
어. 자, 그래서 군인들을 보게 되어서 이제 진정이 됐다는 거야. 그럼 이 문장의 상황은 지금 어떤 상황이야?
전쟁.
전쟁.
전쟁터겠죠. 전쟁터니까 지가 포로로 잡혀있는 상황에서 우리 뭐 아군의 군대가 와가지고 뭐 이제 구해주러 왔는 거야. 이제 relieve된 상태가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그래서 see soldier 군인이 왔는데 전쟁으로부터 그 군인은 돌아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거는 returning이 답이 되는 거예요. 왜냐면 군인이 돌아오는 거니까. 알겠죠? 그 다음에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무기.
박재경.
Wasted, cleaned, excited, shouting.
오케이. 자, 그 다음 B번 내려갑니다. 요것도 바로 요거는 통문장 전체로 다 얘기해 주세요. 일 번, 이 번, 삼 번. 다빈이.
Did you have your compu- computer fixed?
오케이, 잘했습니다. 거기 your computer하고 fixed의 관계를 잘 생각하시면 돼요. 컴퓨터가 누구를 고치는 게 아니라 컴퓨터는 고쳐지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거는 fixed를 쓰는 게 맞고요. 근데 그 제일 첫 번째 아까 have란 말을 썼지만 have도 되지만 뭐 되냐면 get도 됩니다. 알겠죠? get도 하나 추가로 하나 써놔 놓으세요. 그 다음 이 번 그녀는 그 차가 가까이 오는 것을 보지 못했다. 다빈이 계속.
She didn't see the car coming closer.
오케이, 잘했습니다.
가까운.
come 하는 단어는 그냥 지가 오는 거기 때문에 얘는 동사가 자동사입니다. 그래서 얘는 ed 안 씁니다. 수동태 의미가 없습니다.
예.
그렇네.
자, 그 다음에 삼 번도 계속 하세요.
Fallen leaves have made the street dirty.
Fallen.
오케이, 잘했습니다. 떨어진 나뭇잎이라 그랬으니까 과거 분사로 fallen leaves 이렇게 해야 되겠죠. 사, 오, 육, 칠 무교.
I smell smelled something burning in the house.
오케이, 오 번.
My little sister kept me watching her ballet dance.
keep 했어요? kept 했어요?
Kept.
어, kept입니다. 과거형이니까 뭐뭐 보게 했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그땐 반드시 동사 과거형을 쓰셔야 된다 이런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육 번 계속.
She was totally exhausted when she got home.
답은 맞는데 그거 발음 어떻게 해요? 다시 아는 사람 불러봐.
Exhaust.
Exhausted.
Exhaust.
Exhaust.
Haust.
Host.
항스트.
따라합니다. Exhaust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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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죠? 이거 ex-house가 아니고요.
정확하게
Ex 이렇게 넘어가요.
Exa.
그죠.
아, 웃길라 한 얘기가 아니고 진짜 exhausted 이렇게 넘어가요.
Exhausted.
알겠죠?
Exhausted.
음.
Exhaust.
짜스가가 아니고. 어.
다섯.
자, 그 다음에 칠 번 무교하시오.
I read a book written by a French.
Other.
Other이죠. 그리고 read가 아니고 read입니다. 이거 과거형 써야 되니까. 다음 거 넘어갑시다.
뭐야, read가 있었네.
자, 그 다음에 팔십육 페이지
아.
일 번, 이 번, 삼 번.
충렬이.
아, 이거 한 명씩 아무나 시킬게요. 아, 충렬이요? 그럼 충렬이 하세요. 일 번.
She found the map folded in her bag.
와, 빠르다.
네, 잘했습니다. She found the map folded in her bag.
아싸.
잘했습니다. 이 번도 하세요.
The man wear a red hat is my cousin.
발음 똑바로 하세요. where예요? 뭐예요?
Where? Ring.
거기 where가 어디 있어요?
에? Wearing.
Wearing이죠.
네.
어. 자, 그 the man이 주어고요. 그 다음에 is가 동사입니다. 그러면 wearing부터 red까지는 전부 다, 아, red hat까지는 전부 다 man을 꾸며주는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도.
His eyes got tired after too much computer work.
음, 너무 많은 컴퓨터 work를 하고 난 후에 그의 눈은 피곤해졌다. 요즘 내가 그렇습니다.
아.
아, 쌤 새벽 세 시에 자거든요.
일이 너무 많아.
난 어제 열 시에 잤어요.
일이 많아서요. 자랑이다, 이 자식아. 자, 사 번, 오 번, 육 번. 정규원.
They had their house destroyed by a hurricane.
오케이. 파괴되었다라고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destroyed가 돼야 되겠죠.
Id.
오 번도 하세요.
The little boy watched an ant moving toward a hole.
음, the little boy watched. 그 어린 소년은 봤습니다. 누가요? 뭐가요? An ant, 개미가요.
개미.
그 다음에 moving. 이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여기 ing 들어갈 때 지각동사 watched 가는 거, 그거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육 번.
음.
We are living in a fast-changing world.
어, fast changing world라고 하면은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입니다. 그럼 내가 하나 물어봅시다. 여기서 fast는 품사가 형용사입니까? 부사입니까?
부사.
부사죠.
부사.
알겠죠? 부사입니다. 이거는 우리나라 말도 빠르게라고 되어 있고.
부자.
자, 그 다음에 B번. 우리는 아래층에서 문을 두드리는 소리를 들었다. 김수현.
We heard a knock on at the door down
저기요, 속삭인 게 너무 큰 거 아니에요? <laughs> 미치겠네. 자, 우리나라 말 봅시다. 자, 우리는 얘가 주어죠.
우린
동사 누구예요?
들었다.
들었다죠.
Heard.
잘, 들- 잘 보세요. 우리는 들었다예요.
네.
그러면 뭘 들었다는 거야?
문을 두드리는 소리.
이제 문을 들었다 이런 얘기예요.
네.
그래서 the door.
The door.
근데 문은 지가 누구를 두드립니까? 두드려집니까?
두드려지죠.
그래서 knocked.
Knocked. Kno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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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nock.
그만 좀 해라. 자, 김준영 보고 있나? 자, knocked. 그 다음에 어디에서? 아래층에서 얘기했으니까 on 그 다음에 아래층 이렇게 되는 거죠.
Downstairs. Station.
다음 두 번째. 김민지.
The man found found the birds burned.
Found.
지금 김민지가 하는 건가요? 신민지가 하는 건가요? 자, 그 남자는 그 새의 다리가 부러진 것을 발견했다. 항상 여러분들 영작할 땐 제일 먼저 뭐부터 확인하라 그랬습니까, 내가?
주어.
주어 동사부터 먼저 보라 그랬죠?
네.
그러면 주어가 누구라고요?
The 남자.
The man이요. 그 다음에 동사는요?
발견했다.
발견했다니까 found가 여기 들어가야 돼요.
네.
그럼 누구를 발견했다는 게 여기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그 누구가 누구야?
다리 부러진 거.
새 다리잖아요.
새. 새 다리.
맞죠? 그래서 the bird's 그만 좀 해라.
닭다리.
Leg. 어, 근데 이 다리가 부러진 거기 때문에 당연히 broken이 됩니다.
Broken.
만약에 얘가 break가 답이 되면 다리가 누구를 부르는 게 되는 거예요.
Wow.
알겠죠? 그럼 개 다리는 무슨 무슨 황소 다리인가요?
무쇠 다리.
자, 그 다음에 삼 번. 최승호.
He had his arm bruised in the football match.
어, 잘했습니다. He had his arm bruised. 멍이 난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과거분사 쓰셔야 되고요. 사 번도 하세요.
The waiter kept every customer's glass filled with water.
오케이. 그 다음에 오 번.
After losing the game, the disappointed boys cried.
오 번 별표. 이거 분사구문입니다. 좀 더 설명드릴게요. 그 다음 육 번.
That factory keeps the machines working day, day and night.
육 번은 내가 딴 사람 시키려고 했는데 알아서 하셨네요. 고마워요. 자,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 넘어갑시다.
칠. Sitting on the
괄호 안의 말을 이용하여 그림 속의 남자를 묘사하는 글을 완성하래요. 나는 저 남자를 안다. 벤치에 앉아있는. 그럼 앉아있는부터 먼저 해야 되겠죠.
Sitting
Sitting. 그 다음
On the bench.
on the bench.
오케이, on the bench 이렇게 하면 되겠죠.
Yo yo yo.
그래서 나는 종종 그가 점심을 거기서 처먹는 것을 본다.
Yo yo.
See, 아, I often see
See him.
I often see him eating.
him eating a team.
알겠죠? 이, 저기 eaten이 되면 그가 먹히는 거예요.
내가 먹었어.
그가 괴물한테 먹힌다 이런 말이 나와요. 그럼 이상하잖아요. 자, 그 다음에 그의 lunch 어쨌든 되고, 그 다음에 그는 보통 삶은 달걀을 가지고 있다.
Has Boiled
Has
Boiled egg.
eggs.
어, boiled eggs죠. 이거 boiling eggs 하면 안 돼요. 그럼 지가 끓는 거예요.
아,
음, 지가 거품 내고요.
시
그 다음에 he's always
Reading a magazine.
Reading a magazine.
어, reading a magazine입니다. 자, 그 다음에 B번 넘어가실게요. B번 요거 별표쳐. 여러분들이 앞으로 서술형 평가에서는 이런 구조의 조건을 제시를 했을 때 그 조건을 제대로 여러분들이 읽어주셔야 문제를 푸는데 크게 지장이 없습니다. 어, 제대로 안 보면은요. 특히 지금 보기에 지금 빈칸 나왔는 거에서 추가로 막 쓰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쓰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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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말이 안 나오노. 더군다나 덤벙덤벙거리는 사람들이라면 더욱 그래서는 안 됩니다. 자, 일 번 조건 fill, with, books, be를 차례대로 이용할 것. 그 다음 분사가 명사 뒤에서 명사를 수식할 것. 동사가 현재 시제일 것이래요. 자, 비동사와 일반 동사는 같이 붙어 있을 수 있다, 없다?
이 없죠? 있, 있죠?
없죠.
없죠.
단 비동사와 일반 동사가 같이 쓰려면은 그럼 누가 변해야 된다?
Filled 동사.
일반
일반
일반 동사.
동사.
동사가 변해야 되죠. 내가 비유로 한번 말씀드린 거 기억나죠? 비동사는 왕, 조동사는 귀족, 일반 동사는 평민. 알겠습니까?
네.
그렇다고 또 여러분들 또 속으로 아, 그럼 우리는 일반 동사인가 봐 이런 생각하지 말고.
네.
자, 답은 뭡니까?
Is filled with books.
Filled with filled with books is
아닌데요. Filled with books입니다. Filled with books요.
리모리.
자, 해석은 이렇습니다. 책으로 가득 차 있는 저 가방은 내 여동생 것이다. 더럽게 무겁겠죠. 다음 이 번 넘어갑니다. Have his car wash를 차례대로 이용할 것. 요거는 일 번만 딱 보고 느낌 아는 사람은 바로 답을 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칫 잘못하면 실수할 수 있어요. 이 번 분사가 목적격 보어 역할을 할 것. 그럼 분사 캐놔놓고 여러분 전부 다 아, 분사가 목적격 보어니까 그럼 ing 아니면 ed 가겠네 이렇게 생각하는데 아무리 봐도 동사에는 지각 동사가 없어. 다음 삼 번 동사가 현재 시제일 것. 그러면은 동사 원형을 쓰거나 s나 es를 넣어야 되겠죠. 자, 그러면 have his car wash를 차례대로 이용해서 쓰면은 답은 어떻게 됩니까?
Has
his car wash.
His car washed죠.
뭐야?
자동차가 세차를 하는 게 아니라 세차가 되는 거니까.
천리스.
자, 그 다음에 삼 번 meet many interest people을 차례대로 이용할 것이래요.
분사가 명사 앞에서 명사를 수식할 거래요. 눈치 빠른 사람은 사실은 요 네 단어에서 명사가 뭔지를 알아. 그게 뭐야?
Meet.
Meet.
뭐라 하노 야들이요? 명사요.
아, people.
People.
People이죠. 그러면은 분사가 명사 앞에서 명사를 수식하라 그랬으니까 people 앞에 어떤 놈이 수식이 돼야 되는데 그게 ing 아니면 ed가 돼야 될 거 아니야.
네.
맞지? 그러면은 people을 꾸며줄 수 있는 ing가 안 되는 놈은 누구예요?
Meet.
안 되는 놈.
Meet.
Many가 안 되죠. 왜냐면 many는 동사가 아니니까.
Many지. 저
맞죠? 그러면 meeting 아니면 interesting인데 우리가 지금 밑에 괄호를 보니 동사로 쓰일 수 있는 놈은 meet가 더 자연스러울까요?
과크.
interest가 더 자연스러울까요?
Meet.
Meet가 훨씬 더 자연스러워요. 그래서 meet 를 과거형 써가지고 met로 바꾸고요.
Meet.
그 다음에 many 다음에 interest를 어떻게 한다? ing를 넣습니다. 그래서 interesting people 이렇게 되는 겁니다.
진짜요?
사 번은 그냥 하자. 다 불러.
그러니까 리얼한데.
어, stood surrounded by his fans.
아, 그쪽 이쪽. 아니,
이 문장 누가 해석해 볼 사람?
그, 그 가수는 stood가 뭐지?
섰다.
섰다.
일어서다.
Surround가 뭐지?
섰다.
둘러싸다.
둘렀다.
돌려섰다고?
둘러싸다.
둘러싸다. 그의 무 그가 움직이지 못했다. 그 밴드. 네? Singer는 섰다.
독해하는 요령 하나 말씀드릴게요. 칠 번 봐.
둘러싸다.
방금처럼 저렇게 stand란 말이 지금 여기 있잖아요. 얘를 내가 이렇게 썼어요. 여기 주어를 많이 썼어요. 근데 밑도 끝도 없이 생긴 게 하나는 ed가 보이고 하나는 ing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끊습니다. 그리고 얘들은 지금 우리가 계속 배우고 있는 분사기 때문에 얘는 해석 어떻게 하면은 뭐뭐 된 채로 또는 뭐뭐 되면서. 그럼 밑에 거는 어떻게 해석하면 돼요? 밑에 거는 해석 어떻게 하면 돼요?
뭐뭐 것.
아니, 개소리야.
뭐 한 한중.
내가 얘를 지금 이렇게 해석했잖아요. 그럼 얘는 해석 어떻게 해야 돼요?
된다. 아니.
어허, 분사 새로 배워야 되니?
하면서.
아, 하면서. 아니,
예문 보여드립니다. 해석.
나는 뭐야, shocked 충격을 섰다.
충격받은 채 일어서.
그래, 충격받은 채로 서 있었다 이 말이잖아.
아, 충격받은 채로 서 있었다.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그 뉴스인데.
요거는 좀 확장을 시켜볼게요.
그때 he saw the They saw the movie stand at the gate.
얘는요.
그들은
이거 자체 잘못하면 얘가 지각동사고 얘가 목적어고 목적격 보어로 볼 수 있는데 영화가 서 있진 않을 거 아니야.
그들은
맞네.
맞죠?
그들은 일어선 채로 영화를 봤.
게이트 앞에 서 있는.
그렇지. 그렇게 나와야 되지.
예?
게이트에 일어선 채로 영화를 봤다 이 말이에요.
오.
알겠습니까?
와, 잘한다 지금.
알겠죠?
예.
말을 어떻게 갖다 집어넣느냐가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문장 해석하는 게요. 이게 지금 해석이 자연스럽게 안 되는 사람이라면은 아직까지도 여러분들 어휘력이 딸리는 거예요. 알겠죠?
음,
그리고 설령 어휘력이 여러분들이 된다 하더라도 그 어휘가 어떤 상황에 어떻게 집어넣어야 될지 아직 응용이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천일문 교재 쓰려고 한 이유가 그거야.
음.
어, 맨날 첫날 뭐 해석 뭐 써오라 하면 뭐 하냐? 뺏겨볼 건데. 맞지, 김준혁? 자, 팔십팔 페이지 깜짝하지. 어, 전 아닙니다, 선생님. 그렇죠. 자, 분사구문 들어갈게요. 지난 시간에 내가 분사구문의 기본적인 거는 설명을 하다 말았죠.
네.
다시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말장난부터 먼저 시작을 할게요. 이게 전부 다 한자를 쓰는 어르신들이 아하도 한자를 쓰면 품격이 있다라고 생각하니까 개고생은 우리만 하고 있는 거예요. 개고생은.
말고생.
자, 분사, 구, 문. 나 지난 시간에 이렇게 나눴죠.
네.
맞죠? 왜 갑자기 잠이 차요?
네. 나이.
쉬었다 합시다.
제.